다섯 손가락 안에는 들어가 있지 않을까요? 계속 잘 되고 있으니까 일하는 맛, 그 기분이 나죠. 안녕하세요. 누구나 홀딱 반한닭 삼송점 김영희입니다. 제가 동호회 모임에 갔다가 저희 사장님을 <laughs> 위해서 닭을 한 마리 포장을 해갖고 온 게 누구나 홀딱 반한 닭이었어요. 근데 그걸 드시고서는 갑자기 본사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업종 변경을 <laughs> 하시게 된 거예요. 정말 순식간에. 삼계탕 그리고 고깃집하고 같이 겸용을 해서 이 자리에 한 일 년도 안 되고 한 몇 개월 만에 누구나 홀딱 반으로, 반한 닭으로 모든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. 잘 바꿨다. 그리고 맛있다. 진작에 바꿨어야 된다. 정말 거의 다 모든 분들이. 그 전에는 어 만약에 손님이 하루에 여섯 테이블, 일곱 테이블, 여기는 오픈 날부터 그냥 거의 찼어요. 차고 로테이션도 잘 돌아가고 드시고 나가시면서 또 반응들이 또 굉장히 좋으셨고. 저희 사장님은 그냥 그대로 놔둔 채로 장사를 안 하세요. 테이블도 이렇게도 바꿔보고 저렇게도 바꿔보고. 그리고 저희 지금 이 테라스 쪽의 분위기가요, 밤에 보면 되게 이쁘거든요. 아, 그래서 다들 저긴 뭔가 하고 와시, 와보시는 분들이 초창기에는 많으셨을 것 같고. 그렇죠. 아, 잘 나오죠. <laughs> 어느 분이 물어봐도 그거에 대해서는 아우, 안 나와요, 아니에요, 뭐 이 소리는 솔직히 진심으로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. 뭐 그래도 다섯 손가락 안에는 들어가 있지 않을까요? 지금 한 가게를 더 튼 거예요. 일단은 손님이 좀 웨이팅이 좀 걸리기 시작을 했어요. 마침 옆에가 커피숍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저희 손님들이 드시다가 아니면은 기다리시다가 잠깐 대기하시는 대기실처럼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. 그 커피숍 자체가 워낙에 장사가 안 돼서 좀 그 사장님이 매장을 내놓으신다고 하니까 저희 사장님이 좀 무리를 하신 거죠. 근데 그 틈만큼 또 손님이 또 채워지고, 그래서 또 테라스를 또 만들어 놓으니까 또 거기도 채워지고, 그냥 그렇게 손님이 막 계속 채워지더라고요. 두 배, 두 배 반 정도는 더 오르지 않았을까 싶은데요. 엄청 일하는 맛, 그 기분이 나죠.
저희가 어디를 뭐를 먹으러 가면은 뭐가 있는지를 이렇게 그거에 관심이 더 많으세요. 저희가 맥주도 그 얼음잔, 갑자기 냉장고가 또 몇 대가 막 들어오는 거예요. 그 얼음장을 냉동을 다 시켜야 되니까. 그래서 그 맥주 때문에 저희가 또 손님이 는 게 또 원인이 있고요. 뭐 요즘 또 젊은 층들이 또 뭐 하이볼을 좋아한다더라. 하이볼이 뭐지? 막 찾아보세요. 그러면 이거를 선전을 해야 되니까 또 상담을 해가지고 저런 게 또 들어와서 붙고. 근데 그냥 붙어놓은 게 아니라 저희 사장님이 전선을 다 연결을 해서 저기 불이 조명이 들어오게끔 저렇게 붙여놓으니까 하이볼이 또 잘 나가요. 맥주도 잘 나가고 모든 술이 다 잘 나가요. 그러면 저렇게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저희 입구에 보면은 하이볼을 다 이렇게 꽂아서 하는 게 있어요. 또 손님들이 가다가 중간에서 쳐다보세요. 저런 게 다 사장님 이제 성격이세요. 꼼꼼한. 저희가 포장을 하면서도 그냥 포장만 드려본 적이 오픈 이래요 한 번도 없어요. 항상 뭐든지 이렇게 서비스로 넣어드려요. 가족이 많이 늘으셨고 젊은 층도 많이 늘었어요. 누구나 홀딱 반한닭을 하면서 이런 체인에 눈이 뜨신 거예요. 어떤 체인이 있나, 뭐가 있나 막 이런 걸 보시다가 그때 한참 이제 그 브랜드가 막 인기가 막 생기는 브랜드니까 아, 이것도 괜찮네. 그러니까 그거를 딱 얻으셔갖고 그 체인을 하신 거예요. 그쪽도 잘 됐어요. 잘 됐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 우리 누구나 홀딱 반한닭이 그래도 <laughs> 끊임없이 매, 매출이 나오고 손님이 느니까 계속 있으니까 인원이 부족한 거예요. 고민 고민 끝에 일 년 만에 접으신 거예요. 그냥 접어버리시고 거기에 있는 인원들을 다 이쪽에 투입을 시키신 거죠. 되게 책임감 있게 진짜 좋은 브랜드를 만나야 되는 거는 첫 번째, 첫 번째고요. 좀 끊임없이 노력해야 된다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어디 가서 뭐를 봤어요. 그러면 차장님한테 또 전화를 바로 하세요. 어디 가니까 뭐가 있던데 우리도 가능한가요? 그걸 또 답을 또 찾아주시고 그렇게 편하게 해주시니까 궁금한 게 있고 해보고 싶은 게 있고 부족한 게 있으면은 부담 없이 전화를 하시고 제가 옆에서 들어도 편하더라고요. 그게 안 되면은 이 체인은 하기 힘들다고 저는 생각해요. 아, 저희 사장님이 하신 말씀을 제가 그대로 하면요, 이 건물을 누구나 홀딱 반한닭으로 이 층, 삼 층까지 <laughs> 그게 지금 꿈이세요.